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루하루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부으시고 날마다 새로운 길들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생명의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따라 복된 한 날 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우리가 먼저 받고 누리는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사랑을 함께 나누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하루의 시간들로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251장입니다. 찬송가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찬양하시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시 섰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시 섰네. 죄악은 성난 파도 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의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염치, 체면을 차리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염치, 체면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 컴퓨터로 이렇게 인터넷을 하다가요, 사진 한 장을 보았습니다. 어떤 가게 상점 앞에 이렇게 문구가 써있는 사진이었습니다. 교회에 다녀오신 분은 들어오지 마세요. 교회에 다녀오신 분들은 들어오지 마세요 라는 글귀가 적혀있는 그 종이가 이 상점 앞에 붙어있는 것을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고서 제가 실제로 본 것이 아니라 사진을 본 것인데도 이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정말 누군가에게 교회 가자 이야기하기가, 예수님 믿자 이렇게 말하기가, 하나님 믿으면 참 좋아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진 시대입니다. 세상에 빛이 되어줘야 되는데 빚을 지고 있는 느낌이 드는 시대이기도 하죠. 이러한 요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의 말씀은 큰 충격과 도전을 준다 싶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교회 교우들에게 쓴 편지이죠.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는 쓴 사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로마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1장부터 11장까지, 그리고 오늘 읽은 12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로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의 내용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신 일이라고 요약을 한다면, 로마서 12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들의 반응이라고 요약할 수가 있을 겁니다. 특별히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은 로마서 12장부터 이후의 내용들을 아주 간결하게 요약해준 그런 요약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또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라 라고 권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로마 교회 교우들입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죠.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바울이 요구하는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변화를 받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3절을 이어서 보면 마땅히 생각할 것 이상을 생각하지 말아라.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렇게 바울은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지 말라 이야기하며 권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1절과 2절, 이 3절의 말씀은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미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사람들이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미 마음이 새롭게 되고 이미 변화를 받은 사람들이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변화가 되어 세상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여전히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도 받았지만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연약함으로 인해서 이 세대의 거짓된 문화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무엇인가 달라야 하는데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도 우리들 안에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의 마음들이, 그때 감정들이, 쓴 뿌리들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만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한 고린도 전후서 말씀을 살펴보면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린도 교회가 위치했던 고린도시는 당시 로마 제국 내에서도 매우 번성하고 있는 상업도시였습니다.
대부분의 대도시, 특별히 항구 도시가 그러하듯이 고린도시에도 각종 우상숭배가 극심하였고 성도덕이 아주 문란했으며 인간관계도 매우 살벌하고 부정적인 문화가 가득했습니다. 이런 곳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것이죠. 그런데 그 교회에는요, 음란과 음행이 난무했습니다. 자기 아버지의 아내, 그러니까 의붓 어머니와 몸을 섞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괜찮다라고 하면서 우상의 제물에 탐을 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직통계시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방언으로 알 수 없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성도들의 다툼으로 세상 법정에서 싸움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교회 내에 파가 갈라진 것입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파벌 싸움을 하면서 나의 믿음이 너보다 더 낫다라고 그렇게 다툼을 벌였습니다. 이것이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고린도 교인들의 부끄러운 모습이었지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외친 겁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못한 그들에게 그렇게 살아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짓지 않아서 구원을 받을 만하여서 깨끗하고 정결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지 않습니다. 로마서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괜찮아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더럽고 추악한 죄인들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책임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전가가 되었던 것인 거죠. 하지만 우리들 안에는 여전히 죄를 짓고 싶어하는 죄의 경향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그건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죄를 짓습니다.
하지만 그 죄가 부끄러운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부끄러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오늘 비록 죄를 지었으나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뉘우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죄를 짓지만 그 죄로 인해서 아파할 줄 아는 사람들, 후회할 줄 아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미안함과 애통함을 가질 줄 아는 사람들, 비록 오늘 죄를 지었지만 그 죄에서 떠나고자 애를 쓰는 사람들, 결국 죄와 싸워서 이기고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그런 결단과 눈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면 점점 그 죄로부터 자유해지고 죄와 멀어지고 점점 예수님을 닮게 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큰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살아가시면서 크고 작은 죄들을 지으십니까? 네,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그렇게 죄를 지으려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삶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우리들의 내일에 대해서 염려하며 근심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여전히 시기합니다. 돈을 사랑합니다. 질투하기도 하죠. 절제하지 못하고 탐욕을 부릴 때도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누군가를 비방하고 이간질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상황과 환경을 충분히 알지도 못한 채 그 사람을 재단하고 판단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이처럼 우리 안에는 크고 작은 부끄러운 죄의 모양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죄들 때문에 부끄러워하고 아파하고 계신가요? 우리 안에 있는 그 죄로 말미암아 눈물 가운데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있습니까? 죄에서 떠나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아서 발버둥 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체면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을 염치라고 합니다. 체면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염치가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죄를 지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다운 체면을, 그리스도인다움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지 않는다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당당하게 웃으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말할 수 없습니다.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부끄러워할 줄을 모른다면 그 사람은 결단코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염치가 있는, 부끄러움을 아는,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있는, 그래서 가슴을 치며 애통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죄를 하나도 안 지을 자신은 없죠. 크고 작은 죄를 분명 우리는 짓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 죄를 미워하고 죄에서 떠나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끝내 죄에서 떠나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죄를 미워하고 죄와 싸우고 죄에서 떠나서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그 마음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해도 우리 삶 속에 크고 작은 죄의 모양과 죄의 쓴뿌리와 죄를 짓고자 하는 경향성이 남아 있습니다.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사 하나님, 우리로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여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다면 그 죄로 말미암아 아파하게 하시고 그 죄 때문에 부끄러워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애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삶을 분별하게 하셔서 우리 삶에 우리가 바꿔야 할 것, 변화되어져야 할 것을 깨닫게 하시고 변화되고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